또 아침인데, 화요일이고 아침이네요. 커피 한 잔을 하면서, 이 커피는 믹스인데, 믹스 섞였다는 거죠. 뭐가 섞였어요. 단 거, 쓴 거, 뭐 밍밍한 거, 물 이렇게. 그리고 좀 자주 애용하는 제 친구가 있는 곳에서 담배와 커피를 하려고 합니다. 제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친구의 이름은 좀 길어요. 이름이 뭐냐면은 가로등 자동 점멸기. 예, 성이 가시죠, 그죠? 성이 가로인가? 하여튼 그렇지요. 예, 제가 여기서 담배를 자주 피는데, 좀 제가 많이 버렸어요. 조만간에 치울 생각입니다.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네요. 출근하고 있고. 네, 오늘 뭐 어떻게든 되겠지요. 일이 많은데 능력이 안 되는 건지 일이 많은 건지 모르겠어요. 저는 그냥, 제 친구 전멸기하고 얘기 좀 하다가 다시 들어갈랍니다. 제 친구 이름은 가로등 자동 점멸기. 네네.